자, 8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컨텐츠고 영상 제목 친구 중견 12년차 과장 세후 400입니다. 대기업 친구는 분야마다 편차가 많이 큽니다. 라는 영상에 달린 댓글입니다. 중견 12년차면 좀 오래 다니셨네. 세금 떼고 400. 아마 이게 이제 연말 성과나 이제 보너스를 뺀 비용일 겁니다. 이게. 예. 이게 세후 400이면 여러분 있잖아요. 그냥 이제 아무런 떡값이 안 들어간 그냥 기본급, 평당 기본 생각하시면 돼. 예. 여기에 이제 뭐 사무직도 상향 있거든요. 정기 상향 있고 명절 보너스가 있습니다. 그런 거 포함하고 이제 연말 성과, 중견기업이면 성과 있겠죠. 물론 대기업만큼 언제 터지진 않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있을 겁니다. 뭐 성과가 없는 기업도 있어요. 없는 기업도 많이 있지만 성과가 있겠죠. 그럼 이것저것 합치면 대략적 6천 후반에서 한 7천만 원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여러분 왜 그 대기업 다니는 분들 막 억대 연봉이라 해도 있잖아요. 1억 찍어도 평달에 500만 원 초중반이야. 왠지 아세요? 왜 SK 하이닉스 같은 데도 왜 보면 사무직 대리가 막 이제 성과 합치면 1억 넘는다고 하잖아요. 근데 왜 평달에 한 400, 500밖에 안 되냐 하면 성과 비중이 워낙 높아서 그래요. 예, 성과 비중이. 성과가 3천만 이상 넘어가고 평소에 이제 보너스도 나오잖아요. 그거 다 합치면 거의 이제 그게 연봉이 한 절반 이상 되는 거야. 절반. 예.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현차 같은 데 있잖아요. 그 원천징수 영수증 딱 뽑잖아요. 원천징수 뽑으면 연봉이 막 8천이야. 8천인데 일반 급여가 있고 이제 그 성과 급여가 있어요. 나눠서 나와. 근데 반반이에요. 반반. 거의 반반씩 나와요. 예. 이제 성과는 아마 상여하고 이제 보너스하고 연말 이제 나오는 거, 노조 타임까지 다 포함해서 나온 거겠죠. 예. 뭐 중견기업 다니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평단에 막 그렇게 엄청나게 많이 받는 거 아니야. 대기업도 마찬가지고. 단지 그냥 이제 중소기업보다는 그래도 훨씬 더 낫다는 거죠. 똑같은 월급쟁이에요. 똑같은 월급쟁이. 예. 그 과장님 일을 많이 합니다. 일을 적게 하면서 월급 루팡인데 저 정도 가져가지 않습니다. 저렇게 400 받고 이제 과장 다음에 파트장이거든요. 파트장. 파트장이 관리직이잖아요. 관리직이면 이제 밑에 사람들 챙겨야 되고 이제 위에 사람들 자주 불려나가고 보통 그런 위치죠.
일이 절대 편하지 않을 겁니다. 뭐 중견도 이제 회사 규모에 따라 좀 달라요. 돈을 더 주는 곳이 있고 거의 뭐 중소기업과 크게 다르지 않은 곳도 있습니다. 예. 400 이하 되는 곳도 많이 있어요. 중견인데. 예. 대기업도 여러분, 대기업도 있잖아요. 과장 달아도 400만 원대 좀 많이 있습니다. 400만 원대. 그냥 무늬만 대기업이지 복지는 대기업이 아닌 거 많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착각을 하는 게 대기업이 무조건 SK하이닉스, 삼성전자, 현대자동차, 뭐 GS칼텍스 이런 데 생각하는데 이런 데는 대기업 탑급이에요. 탑급. 완전 탑급. 대기업 탑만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사람들은 항상 얘기하면 현대자동차 아니면 이제 SK하이닉스, 삼성전자 이것만 생각하는데 대기업도 계열사 많이 있고 계열사마다 기본급이나 월급 테이블이 좀 달라. 이게 성과는 더 다르고 이게 네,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막상 대기업 다니는데 막 월급 보면 이게 다야? 이런 기업도 많이 있어요. 특히 롯데가 그렇고, 롯데가 정말 작아요. 대기업계의 중소기업이랍니다. 별명이. <laughs> 대기업 같지 않은 대기업이라요. 롯데도 대기업이 맞는데 이상하게 직원들 임금 수준 보면 이거밖에 못 받는다고? 이거 거의 뭐 중견 수준인데? 왜 그렇게 일을 빡세게 시켜? 이런 말 많이 들어요, 여러분. 예. 그래서 뭐 대기업 안에 있다 하더라도 어떤 계열사고 어떤 사업장이냐, 어떤 파트냐, 이런 거에 따라서 이제 돈 받는 게 다 다르고 무조건 막 돈을 많이 받는다 이게 아니에요, 이게. 그리고 저렇게 돈을 받아도 결혼하신 분들은 좀 쪼드릴 겁니다, 아마. 예. 중견 12년 차면 나이가 이제 한 40 정도 접어들겠네요. 40. 뭐 이분들 진급을 해야겠죠, 진급을. 예. 사실 딱 저 시점이 어떤 시점이냐면 딱 저 시점부터 이제 희망퇴직의 어떤 그 라인, 회사에서 희망퇴직을 이제 좀 압박을 받는 시기이긴 합니다. 예. 회사가 잘 돌아간 희망퇴직 얘기가 안 나오겠죠. 근데 회사가 만약에 좀 경기가 안 좋다, 우리 회사 영업이익이 박살났다, 전망이 안 좋다 싶으면 이제 희망퇴직 나오고, 보통 희망퇴직 보통 회사에서 얘기하는 게 보통 근속 10년차 이상 과장급 딱 이분부터 해당되는 거죠. 이분부터. 이미 올해부터 있잖아요. 희망퇴직 할 거라고 회사에서 이미 공표한 것도 많이 있을 겁니다. 꼭 대기업만 공표하는 게 아니라 중견기업도 아마 이제 얘기했을 거예요. 연초에 이제 기업 대표가 있잖아요. 연설하면서 우리 회사가 많이 안 좋기 때문에 몸집을 아마 줄여야 될 것 같습니다. 긴축재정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얘기 한다는 얘기는 뭐냐 하면 직원을 보내겠다는 얘기예요. 예. 직원을 내보내겠다는 얘기죠.
은행도 희망퇴직 많이 받았다. 은행 같은 게 사실 받을 수밖에 없는 게 이제 은행이 지점이 많이 필요가 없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요즘 은행 가보면 작아요. 예. 엄청 작습니다. 소규모로 운영을 해요. 딱 필요한 만큼만. 지금의 은행은요, 약간 어르신분들, 그냥 어르신분들이 이제 이용한다는 대출 상담 받는 딱 그 정도까지입니다. 젊은 사람들 거의 없습니다. 지금 은행 가보면, 아침에 가보면 어르신들만 한 열대 명 줄 서 있습니다. 약간 노인정 같아요, 이게 가보면. 예적금은 약간 노인정 같고, 나머지 분은 대출이에요, 대출. 대출 줄 있잖아요. 장난 아니에요, 보통. 엄청 장난 아닙니다. 예적금 창구는 이제 한 개 아니면 두 개밖에 없어요, 이게. 소규모로 운영합니다. 요즘에 은행 가보면 1금융 것도 그렇고 2금융 것도 그렇고 굉장히 단출해요, 여러분. 굉장히 직원 수가 소수고, 이제 은행도 옛날처럼 막 크게 안 짓습니다, 이게. 요즘엔 다 온라인으로 다 하니까. 예. 그래서 많은 인원이 필요가 없죠, 이게. 자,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 300 버는데 월 350시간 이상 근무, 피곤해 미칠 것 같습니다. 어떤 일 하시는 거지? 일단 일반적인 사무직 아닌 것 같은데 너무 심한데? 제가 맞춰볼까 이거? 무슨 일 하는지 알 것 같아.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생산직 아닙니다. 생산직 일하면 350 이상 일하면요, 이거보다 돈 더 벌어야 됩니다. 그냥 단순 최저시급 계산해도 지금 기준으로 월 350시간 일하면 400이 넘어요. 그냥 시급만 원 400이 넘습니다. 제조업에서. 내가 봤을 땐 보안업체 같아. 네, 보안업체 같습니다. 이분 왠지 보안업체에서 일하는 것 같아요. 보안업체는 300시간 넘는 사람도 많거든요. 이분 내가 보니까 시설보안 쪽에서 일하는 것 같아요. 네, 시설보안 일하시는 분들이 보면 그 시설보안도 업체가 여러 개 있거든요. 에스텍 있고 이제 뭐 ADT 캡스, 캡스텍 있고, 그리고 또 뭐 있지? 프로에스컴 있고, 좋은 친구도 있고 많아요 이게. 보통 가장 큰 게 이제 에스텍인데, 이 보안업이 사실 일은 편해요. 일은 편한데 근무 시간이 좀 많이 깁니다. 근무 시간이. 교대 근무를 할 수밖에 없고, 거기다가 이게 각 근무지마다 인원수가 이렇게 꽉 차지 않습니다. 그래서 인원수가 비어있어. 예를 들어서 어떤 보안업체 근무지에 이제 원래 근무는 한 15명 있어야 되는데 실제 근무자 10명밖에 없어요. 그럼 5명 비잖아요. 그럼 남아있는 사람들이 그 땜빵 근무를 하는 거야. 땜빵 근무. 제가 봤을 때 이분이 아마 시설보안 쪽 일하면서 땜빵 근무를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예, 대근이라고 하죠.
인원수가 부족해가지고. 그래서 땜빵 많이 하다 보니까 피곤한 것 같아. 여러분 의아한 게 뭐냐면, 아니 월 350시간 이상 일한다고 치면 그럼 하루에 12시간 매일 한다는 거잖아. 그렇지 않습니까? 단순 계산을 봤을 때 한 달 30일 잡고 12시간씩 일하면 360이잖아. 거의 그렇게 일하는 거잖아요. 하루도 안 쉬고. 아, 그렇게 일하는데 300밖에 안 된다고? 보안업체면 가능합니다. 보안업체는 가능해요. 여러분 하나 재밌는 거 얘기해줄까? 보통 일반적인 제조업이면 만약에 주말 일하면 1.5배 붙죠. 1.5배. 그리고 야간 일하면 이제 할증수당 붙죠. 0.5배. 1.5배잖아요. 그리고 이제 기본 근무 시간에 추가 근무하면 잔업수당 OT라고 하죠. 오버태스크. 예, 그것도 이제 1.5거든요. 그렇게 하면서 저렇게 350시간 일하면 400이 넘습니다. 지금 기준으로 하면. 거기다 만구수당까지 있기 때문에. 근데 왜 보안업체 일하면 350시간 일하면 300밖에 안 되냐? 일단 보안업은요. 보통 보안업이 이제 경비업법에 적용을 받거든요. 경비업법. 경비업법은요. 그런 이제 야간 할증에 대한 어떤 적용이 없습니다. 잔업에 대한 적용도 없어요. 보통 일반적인 제조업이면 이제 잔업을 하게 되면 무조건 0.5배가 붙거든요. 야간 근무하면 야간은 이제 할증이 붙어요. 법적으로 다 붙게 해놨잖아요. 근데 이 경비업은 그런 근로기준법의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예외업종이에요. 예외업종. 예. 빨간 일이라도 0.5배 붙지 않습니다. 만급수당도 없습니다. 네, 만급수당 없어요. 보통 제조업에서 받는 거 없습니다. 그 적용 안 받아요. 그리고 아마 근무하면서 이제 야간 근무할 때 휴게 시간 좀 몇 시간 뺐을 거야, 이게. 예. 만약에 야간 12시간 하면 야간에 이제 쉰다고 한 두세 시간 정도 이제 뺐을 거예요. 그렇게 빼고 나서 이제 이것저것 세금 떼고 한 300 버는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분 아마 세후로 얘기하신 것 같아요. 뭐 그게 아니면 어쩔 수 없고. 예. 아무튼 많이 피곤하실 것 같네요. 보니까 이분이 낮에 근무하신 분 아닌 것 같아요. 예. 교대 근무하시는 것 같아요. 혹시나 그 보안 쪽 일하시는 분들 잘 들으세요. 시설 보안 쪽 일하시는 분들은 그 내가 일하는 근무지가 인원수가 부족해서 대근을 들어가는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예, 그런 거 좀 각오하시기 바랄게요. 아무튼 이렇게 일하시는데 예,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건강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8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